사랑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시편 99편 4절 말씀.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능력 있는 왕은 왜 정의를 사랑하나요? 이 세상에 능력 있는 권위자들은 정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요. 왜 세상의 권위자는 정의로움에 대한 마음은 조금 있지만 결국 정의를 미워할까 싶습니다. 정의와 손을 잡으면 탐욕을 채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높아지는 것을 좋아하는 이유는 단순히 권력욕 때문일까 싶지만 권력을 통해 얻고 싶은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탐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는 왕입니다. 무엇을 얻기 위해서도 아니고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의 정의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 보는 눈이 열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왕과 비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께서는 정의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 능력은 전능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정의로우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내 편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힘 있는 권력자와 비교할 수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정의를 사랑하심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정의를 사랑하게 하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예수님처럼 정의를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